뭔가 이상한데? 오. 음. 잠깐만. 이거 빼야겠다. 상쾌하구만. 카메라 챙겨야지. 안녕하세요. 이제 캠핑장 도착해서 짐 다 내려놓고 차 주차장에 주차해놓고 지금 제 자리로 가고 있어요. 오늘 캠핑장은 생긴 지 얼마 안 된 캠핑장인데 파쇄석 할까 아니면 타프존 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타프존으로 결정했어요. 오늘 날씨가 되게 추워서 따뜻할 수 있도록 타프존으로 들어왔어요. 바람을 다 방어해줄 수 있어서 되게 따뜻하게 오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피칭 한번 해볼게요. 역시. 아, 오, 나만의 집 완성. 짜잔! <laughs> 나만의 집. 오늘은 텐트를 집으로 만들겠어. 얘를 깔고 요렇게. 기름을 원래 항상 안 챙겨 다니고 이렇게 난로에만 기름 만땅 채워왔는데 날씨가 이제 더 추워서 이렇게 기름통에 기름을 또 따로 챙겨왔어요. 오늘 난로 풀로 틀어도 돼. <laughs> 따뜻하게 잘 지낼 수 있겠구만. 의자가 얼었는데? <laughs> 한 번에 안 펴지네. 여기. 오. 오, 여기 너무 좋은데? 난로를 밥을 먹기 위해서 불을 먼저 피워야 되거든요. 그래서 장작을 먼저 피울게요. <laughs> 따뜻해. 장작이 좀 물을 많이 먹었는지 불이 잘 안 붙어요. 오, 딱인데. 오늘 저녁은 수육인데 수육을 복잡하게 안 하고 엄청 간단하게 할 거거든요. 오, 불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. 아, 장작 피면서 본 건데 지금 좀 어두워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캠핑장 내부를 봤는데 조명이 되게 이쁘게 들어와요. 저쪽이랑 이렇게 이쁘게 꾸며놓으셨어요. 이따가 밥 먹고 캠핑장 한 바퀴 둘러볼게요. 되게 이뻐갖고 산책하는 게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따뜻해. 오늘 캠핑장 도착해서 캠핑장 오기 전에 자리를 미리 예약을 해놨는데 와서 자리를 변경해도 된다 그래서 파쇄석으로 할까 아니면 타프존으로 할까 진짜 계속 고민하다가 오늘 날씨가 좀 많이 추워진다 그래서 그냥 타프존으로 왔어요. 근데 노지 가다가 여기 오니까 <laughs> 진짜 따뜻해요. 전기도 되니까 오늘 완전 따뜻한 뜨끈뜨끈한 포근한 방에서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불 완전 세졌는데? 수육을, 오늘 저녁으로 수육을 할 건데 파, 수육할 때 파 넣고 양파 넣고 마늘 넣고 막 이렇게 복잡하게 안 하고 쌍화탕으로 엄청 간단하게 만들 생각이에요. 이렇게 <laughs> 다이소에 이렇게 팔거든요, 양념통을. 그래서 양념통에다가 이렇게 다 담아왔어요. 여기에 설탕이랑 소금이랑 후춧가루 이렇게 넣어왔는데 이거 넣고 간장, 쌍화탕 넣을 거예요. 역시 캠핑은 불멍이죠. <laughs> 오늘 여기 되게 전세캠인데 일월달 되고 나서 오늘 제가 첫 손님이래요. <laughs> 딱 새해 지나자마자 왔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첫 손님이에요. <laughs> 근데 오늘 저 혼자 전세캠이에요. 너무 좋아. 오늘 제 자리가 바로 화-, 앞에가 화장실이거든요. 화장실이랑 개수대가 바로 앞이고 가까워서 일부러 자리 여기로 해놨어요. 앞다리살 사올까 하다가 이렇게 국내산 삼겹살로 사왔어요. 아, 뜨거워. 여기다가 아, 이렇게 넣고 음. 이렇게 해서 한 시간을 기다릴게요. <laughs> 아, 따뜻해. 오늘 안에 밥을 먹을 수 있는 거겠죠? <laughs> 아, <laughs> 너무 배고픈데? 아, 아, 추우니까 난로 위에 올려오는 거지. 오, 따뜻해. 우와, 잘 익은 것 같아요. 와, 고기가 엄청 푹 잘 들어가요. 부드럽게 잘 익었다. 대박. 하나만 먼저 먹을까? 이쁘게 잘라서 이쁘게 넣고 싶은데 <laughs> 손이 얼었어요. <laughs> 야. 음. 완전 맛있다. 짜자잔. 우와, 맛있겠다. 김치에 이 김치가 안 익은 거거든요? 겉절이 같은 김치라서 수육 같이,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 이 맛에 먹는 거지. 김치에 돌돌 싸서 입에 들어갈까? 음. 아니, 수육은 진짜 캠핑 와서 꼭 해먹고 싶었는데 그래서 해, 언제 해먹지 언제 해먹지 이러다가 <laughs> 드디어 오늘 해먹습니다. 음.
맛있어. 이제 밥을 다 먹어서 <laughs> 여기 캠핑장이 되게 이쁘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구경을 해야겠다. 아, 오! 밖에 엄청 추운데? 이런 식으로 이쁘게 조명이 돼 있어요, 캠핑장 내부가. 우와, 너무 이쁜데? 나만의 하우스로 들어가 봐야겠구만. 우와, 따뜻해. 저희 집 방보다 더 따뜻한데요. 그리고 텐트 아니라서 그런지 내 방보다 훨씬 아늑하고 좋아요. <laughs> 와, 이제 몸 좀 녹였으니까 맥주 한 잔 먹어야겠어요. 맥주에 안주는 만두. 와, 오늘 계속 먹네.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먹어요. <laughs> 여기 따뜻한 데 들어오니까 시원한 맥주 한 잔이 땡겨서 안주는 만두에다가 맥주 먹으려고요. 제가 계속 가스 버너만 쓰다가 이제 이걸로 바꿨거든요. 이게 사용하기가 너무 무서워갖고 사-, 안 썼던 건데 집에서 몇 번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드디어 바꿨습니다. 오, 불이 너무 센데? 오, 어, 무서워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빼지? 어, 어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아, 이거 빼야 되겠다. 아니, 아, 나 이수가스 <laughs> 너무 무서워. 내가 이래서 안 쓰는 거야. 아, 아니. 어. 당황스럽네? 아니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제가 이래, 아, 태, 불날 뻔했다, 진짜. 아니, 아니, 잠깐만. 아니, 텐트 불, 텐트 불날 뻔했어요. 아니, 잠깐만, 너무 당황스러운데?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
아니. 아니, 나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아. 아니, 일단 잠깐만. 아, 마음 진정을 해야겠어. 아니, 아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진짜 불날 뻔했어요. 어떡해. 아, 잠깐만. 아니, 캠핑장 다 태워먹을 뻔했네. 진짜. 내일 여기다가 토스트도 해먹어야 되는데. 그래. 넌 다시 오늘 하루 재밌었다. 다시 집으로 들어가렴. 언젠가 너가 쓸 날이 있을 거야. 그래. 잘 살아라. 에이씨. 맥주 먹으려다가 캠핑장 다 날릴 뻔했어. <laughs> 나 진짜 당황스럽네. 이거나 먹어야겠다. 여기에 이렇게. 진짜 오늘 너무 고난과 시련이 많았어. 아, 저 가스는 다시 집으로 보냈어요. 뭔가 또 사고 칠 것 같다. 아, 뜨거워! 짜자잔. 우와. 아, 너무 웃긴다. 역시 제가 지금까지 캠핑을 다니면서 저 가스를 사용 안 한 이유가 있어요. 내가 괜히 안 쓴 게 아니라니까. 어, 밖에 너무 춥다. 아, 화장실 갔다 왔는데 진짜 추워요. 아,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밖에 추운데? 와, 와. 아침에 엄청 춥다 했는데 진짜 추워요. 뭔가 다 하얀 느낌이야. 오늘 밤에 눈 폭설 내린다는데 차도 얼었어. 어제 밤에랑 뭔가 또 다른 분위기인데 캠핑장. 사이트가 이렇게 있고, 근데 앞쪽으로 가면은 계곡이 있어요. 그래서 여름에는 이 자리가 제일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여기 캠핑장이 좀 좋은 게 화장실이 일단 개별 화장실이거든요. 자기 사이트 번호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번호별로 스-, 나눠져 있어요, 화장실이. 아, 상쾌하구만, 아침에. 아침에 그래도 산책하면 되게 상쾌해요. 짜잔. <laughs> 누가 눈사람 만들어놨어. 근데 이게 안 무너지나 봐요. 날씨가 추워서. 설탕을 넣어준 다음에 <laughs> 맛있겠다. 베이컨. 짜잔! 이렇게 토스트가 완성됐어요. 안에 치즈랑 햄. <gasps> 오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음. 설탕이 들어가서 되게 달, 달아요. <laughs> 근데 지금 조명을 켰는데 아침이어서 밝긴 밝은데 여기가 타프존 아니라서 타프존 안에 또 텐트를 친 거라서 텐트 안이 되게 어두워요. 그래서 조명을 켰어요.
정리 끝! 끝났다! 이렇게 안쪽에 타프존 안쪽에 깔끔하게 정리하고 갑니다. 정리는 이렇게 다 마무리됐고 오늘 하루도 재밌게 캠핑하다 갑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 카메라 챙겨야지.